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1월부터 바뀌는 한국의 법안과 제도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일상에 중요한 변화가 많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1. 최저임금 인상. 첫 번째는 최저임금 인상입니다. 2025년 1월 1일부터 시간당 최저임금이 1만 30원으로 인상됩니다. 주 40시간 기준으로 계산하면 월급은 약 209만 6,270원이 됩니다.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변화죠. 2. 육아휴직 급여 확대. 두 번째는 육아휴직 급여 확대입니다. 육아휴직 급여가 첫 3개월은 월 최대 250만 원, 46개월은 200만 원, 7개월 이후에는 150만 원까지 지급됩니다. 또한 이제는 사후 지급 방식이 사라져 육아휴직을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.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. 세 번째는 고교학점제가 전면 도입된다는 소식입니다. 학생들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 학점을 이수하고 기준 학점만 충족하면 졸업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기존 9등급 상대평가 대신 절대평가와 상대평가를 혼합한 5등급제로 변경됩니다. 학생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변화입니다. 4. 전세 사기 방지법 강화. 네 번째는 전세 사기 방지법 강화입니다. 이제 임대인의 세금 체납 여부가 공개되고 전세 보증보험 가입이 의무화됩니다. 전세 계약을 더 안전하게 체결할 수 있겠죠. 5. 재활용 강화제도. 마지막으로는 재활용 강화제도입니다. 2025년부터는 재활용이 쉬운 재질을 제품과 포장재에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. 소비자들의 분리배출 부담이 줄어들고 환경 보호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월부터 바뀌는 법안과 제도들을 알아봤습니다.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변화들이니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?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